얘들아! 체육하자! 예! 우리 오늘도 체육 선생님 만났습니다. 우리 집에서 만났으니 한 번 더 인사하고 체육합시다. 자, 우리 손 뱉고 안녕하세요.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체육 시작하기 전에 우리 뭐 하기로 했죠? 준비 운동부터 하기로 했죠. 오늘 배울 준비 운동은 짜잔! 무릎을 짧게 눌러주는 거야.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봅니다. 자, 무릎 짧게 눌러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무릎을 길게 펴서 다시 무릎 눌러주기. 자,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반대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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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뭘까요? 이거 뭐예요? 자, 꽃게로 변신할게요. 자, 꽃게는 체육 선생님이 먼저 얘기했듯이 옆으로 가는 거라 그랬어요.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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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다시 한번 고개는 옆으로만 틀어주는 겁니다. 몸이 옆으로 가버리면 삐 안 됩니다. 옆으로 고개만 틀어서 옆으로 가는 꽃게로 변신해서 한 번 더 시작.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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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우리 지금 옆으로 가는 꽃게 배워봤습니다. 이번에는 꽃게를 빨리 가는 꽃게로 다시 한번 변신을 해볼 거예요. 빨리 가는 꽃게는 꽃게라고 하지 않고 슬라이딩. 뭐라고요? 슬라이딩! 옆으로 가는 꽃게, 빨리 가는 꽃게, 슬라이딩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합니다. 자, 무릎 살짝 구부려주고 팔은 옆으로 벌려서, 자, 왼발 왼손부터 하나, 둘, 셋. 다시 오른발 오른손부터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제자리에서 이렇게 슬라이딩만 하면은 너무 재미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체육 선생님이랑 휴지로 같이 노래를 했던 것처럼 슬라이딩도 휴지와 함께 하면 더 재밌게 배워볼 수 있을 겁니다. 띠용! 또 만났네! 자, 여기 있는 휴지를 옆에 끝에다가 세워줄 거야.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내려놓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내려놓고 하나, 둘, 셋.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최선생님 엄청 빨리 했죠? 최선생님 진짜 빨리 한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이 최선생님보다 더 빨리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집에서 체육 선생님이 하는 거라고 알려줬지요? 자, 혼자서 하면은 재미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배운 슬라이딩, 휴지 옮기기 슬라이딩을 엄마나 아빠, 우리 동생, 친구들, 언니, 누나, 오빠, 동생 다 같이 함께 시합을 하면 더 재밌고 신나는 슬라이딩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오늘 체육 선생님처럼 꽃게로 변신하고 슬라이딩을 함께 배워봤어요. 자, 오늘도 재밌게 함께 했나요? 자, 그러면 체육 선생님 항상 얘기하죠. 우리 매일매일 함께 체육 선생님처럼 이렇게 운동하면 튼튼하고 씩씩한 친구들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